Crypto 시장을 면밀하게 들여다보는 시간, 오늘의 코인 진행의 권지영입니다. 어제 우리 암호화폐 시장은 또 한 번 출렁였습니다. 비트코인의 가격이 계속해서 내림세를 갑자기 보이다가 6만 달러선 밑으로 내려가기도 했었고요. 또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가격은 순식간에 직전일 대비해서 하락률이 4% 넘어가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지금은 다소 안정을 찾은 듯 보이기는 하지만요. 그래도 이럴 때일수록 시장을 조금 더 세세하게 들여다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 저희는 간밤에 마감된 미국에서 증시 상황부터 살펴보시죠. 주요 3대 지수 혼조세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다우지수는 파란불을 켰지만 나스닥 지수와 S&P 500 지수는 다시 한번 최고치를 경신해냈는데요. 우선 다우지수는 0.06% 하락하면서 약보합권에 안착했습니다. 39,308포인트에서 거래 마쳤고요. 나스닥 지수는 0.88% 오르면서 18,000원 위로 올라가 있는 상황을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S&P 500 지수까지 0.51% 상승하면서 마찬가지로 5,500선 위에 올라가 있다는 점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제 뉴욕 증시는 독립기념일 휴장을 하루 앞두고 조기 폐장됐습니다. 오전장에 영향을 줬던 건 단연 발표된 경제 지표들이었는데요. 어제는 6월 ADP 고용 보고서가 나왔고요. 실업수당 청구 건수도 발표가 됐고 ISM 서비스업 PMI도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발표된 경제 지표들이 모두 경기 둔화를 나타냈습니다. 고용 규모도 전월 대비해서는 줄어드는 모습을 보였고 실업수당 청구 건수도 직전주보다 늘어났고 또 서비스업 경기도 위축 국면으로 들어갔다라는 결과로 나왔습니다. 이렇게 고용과 경기가 둔화되면서 국채금리는 또다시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어제 이 시간에 10년물 국채금리가 4.42% 정도까지 내려갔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현재는 4.3%까지 내려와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은 그래도 소폭 오름세 보이긴 합니다만 계속해서 4.356% 유지하고 있다는 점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페드워치에 따르면 9월에 금리가 인하될 가능성이 74%까지 상향됐습니다. 여기에 12월에 금리가 50bp 이상 떨어질 확률도 69%를 가리키는데요. 이렇게 금리 인하 가능성이 커지면서 달러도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0.36% 하락하면서 105.34 기록하고 있고요. 골드는 그래도 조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태까지 계속 지지부진한 흐름을 보였었는데 지금은 0.03% 오르면서 2,366달러 선에서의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조기 폐장됐던 뉴욕 증시 상황 체크해 봤고요. 어제 조금 출렁였다라고 말씀드렸던 crypto 헤드라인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에서는 어떤 이슈들이 있었는지 첫 번째부터 살펴보도록 하시죠. 금리 인하에 힘을 싣는 경제 지표들이라는 내용 가져와 봤습니다.
지금까지 고용시장이 탄탄하다는 이유로 금리 인하 시기를 쉽사리 단언하지 못했던 연준의 모습이었습니다. 과열된 노동시장이 그래도 냉각되어 간다는 걸 계속해서 잇따라 경제지표들이 말을 해주고 있는데요. 잠시 후 2부에서는 어제 발표된 지표들을 조금 세세하게 살펴보면서 거시경제 측면에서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슈 살펴보시죠. 비트코인 내려가는 가격대 낙관적 전망입니다. 어제 비트코인 가격 흐름을 보고 또 심장이 덜컥 내려앉으신 분들 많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순식간에 말씀드렸던 대로 6만 달러 선 밑으로 내려갔다가 하락분을 소폭 만회하면서 그래도 지금은 6만 달러 선을 간신히 지켜내고 있는 듯한 모습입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그럼에도 7월에는 비트코인의 가격이 역사적으로 흐름이 좋았다라는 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과연 지금 비트코인 가격 하락에 영향을 준 이슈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또 낙관론 내용처럼 실제로 지금까지 7월에 좋은 흐름을 보여왔었는지 같이 팩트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헤드라인 살펴보시죠. 코인베이스가 시바이누 선물 출시를 예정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미국의 대표적인 암호화폐 거래소죠. 코인베이스가 이 미국 상품 선물거래위원회 CFTC에 시바이누를 포함한 5개 코인 선물 출시를 예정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시바이누 커뮤니티에서는 시바이누 현물 ETF 출시에 대한 기대감까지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솔라나에 이어서 이제는 시바이누까지도 현물 ETF로 조금씩 가까워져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이와 관련된 내용도 이어지는 2부에서 조금 더 세세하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crypto 시장 분위기도 체크해봤습니다. 다음으로는 글로벌 시가총액 순위도 살펴보시죠. 현재 10위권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별다른 움직임을 보이지 않고 있는 상황에서 계속해서 마켓 캡은 줄어가는 모습인데요. 오히려 11위와의 격차가 조금씩 더 좁혀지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조금은 힘을 내줘야 될 텐데 오히려 우리 시장 참여자들 분들과는 좀 반대 양상을 띠고 있어서 약간은 아쉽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와중에 글로벌 시가총액 순위에서 주요 상품들 골드와 실버는 오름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골드도 계속 올라가고 있다라고 아까 말씀을 드렸었죠. 여기에 실버까지도 3.8%의 상승률을 보이면서 이 격차가 조금씩 더 벌어지고 있다라는 것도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crypto 시장의 암호화폐 시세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전 9시 기준으로는 그래도 말씀드렸던 대로 조금은 안정을 찾은 듯한 느낌입니다. 현재는 0.34% 상승하면서 6만 324달러 선에서의 움직임 보여주고 있는데요. 언제 6만 달러 선 밑으로 내려가도 이상하지 않다라는 거는 조금 체크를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계속 흐름이 조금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이더리움 역시나 지금 0.46% 상승하고 있지만 직전일 대비해서는 3% 넘게 내림세 보였다는 거 확인하셔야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계속해서 좋은 흐름을 보였었던 코인들이 있죠. 솔라나 같은 경우에는 직전일 대비해서 7.98% 하락을 했고요. 아발란체도 7.79%, 여기에 니어 프로토콜까지 9.26%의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조금 많이 올라왔던 코인들의 낙폭이 크다라는 점까지 체크를 하시면서 저희가 시장의 이슈들을 조금 더 꼼꼼하게 체크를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럼 잠시 후 2부에서 crypto 헤드라인 내용들 하나씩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코인 가자! 7월 첫째 주 목요일 오늘의 코인 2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crypto 헤드라인의 내용들을 하나씩 더 자세히 살펴볼 텐데요. 그런데 시청자분들도 아시겠지만 요즘 crypto 시장에서는 이 시장의 분위기를 확 휘어잡을 만한 이슈는 없다시피 하고 있습니다. 이미 시장에 영향을 줬던 악재가 그냥 계속 유지되는 경우도 있고요. 또 굵직한 이슈 정도는 아니더라도 충분히 호재로 받아들여질 법한 이슈들도 오히려 아무런 힘을 못 쓰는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즘은 정말 시장 흐름에 대해서 제가 방송에 나와서도 매일같이 정반대의 얘기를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하루는 오늘 그래도 힘을 내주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다가 바로 그 다음 날에는 아, 오늘은 시장이 힘이 조금 빠지네요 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죠. 오르락 내리락이 반복되고 있다라는 거를 체크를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투자자의 입장에서는 상당히 지친다라고 할 수 있는 흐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멘탈을 조금 생각을 했을 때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가격 흐름을 너무 시간마다 들여다보지 마시고요. 뉴스들을 확인하다가 내가 보유한 코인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만한 이슈가 나왔다라는 게 확인이 되면 그때 조금 가격도 변했나 하고 체크를 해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자, 그럼 일단 저희는 crypto 헤드라인 내용들 만나봐야겠죠. 첫 번째 내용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거시경제 측면에서 미국 경제 지표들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젯밤에 미국에서는 경제 지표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될 점은 발표된 경제 지표들 중에서 고용 지표들이 모두 다 미국의 기준금리 인하에 더욱더 힘을 싣게 됐다는 겁니다. 가장 먼저 확인해 볼 지표, 바로 ADP 비농업 부문 고용 변화입니다. 이번 결과에 따르면요, 6월에 미국 기업들이 15만 개의 신규 일자리를 추가했습니다. 월간 증가치로 볼 때는 올해 1월 이후로 가장 낮은 수치를 기록했다고 하는데요. 예상치였던 16만 개도 하회를 한 모습이고요. 지난 5월 수치였던 15만 7천 개보다도 줄어든 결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미국의 민간 고용 증가 규모는 이번 6월 결과치 발표로 3개월 연속해서 줄어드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결국 미국의 고용시장이 냉각되고 있다라는 쪽의 무게를 더욱더 싣게 되는 결과로 나타난 건데요. 이 ADP 보고서는 사실 오는 5일에 발표되는 미 노동부의 고용 보고서에 앞서서 나타나는 선행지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다 더 정확한 미국의 노동시장의 현 상황에 대해서는 오는 5일에 노동부 고용 보고서를 통해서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ADP 보고서 다음으로 또 발표된 경제 지표였죠. 이 실업수당 청구 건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에서 항상 주목하는 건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지만요. 우선 어제는 연속 실업수당 청구 건수도 주목을 조금 받았습니다. 연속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미국에서 2주 이상 신청한 건수를 의미합니다. 9주 연속해서 근데 늘어나는 결과를 보이면서요. 6년 만에 최장기간 증가세를 보였다라고 밝혀졌습니다. 이 연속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6월 16일부터 22일까지의 기간 동안 185만 8천 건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이는 직전주 대비해서 2만 6천 건이 늘어난 수치이기도 하고요. 또 2021년 11월 결과치였던 187만 8천 건 이후에 가장 높은 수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이름에서부터 알 수 있다시피 실업수당을 청구하는 사람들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고용시장이 조금 불안정하다, 일하는 사람들이 점점 없어져 간다라는 걸 의미를 하는 거겠죠. 여기에 또 늘 시장에서 중요하게 여겨지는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도 살펴보겠습니다. 이번에 23만 8천 건으로 집계가 되면서요. 전문가의 전망치였던 23만 4천 건을 웃도는 수치로 발표가 됐고 또 직전 수치에 비해서도 역시나 상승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일을 잘 하고 있다가 이제는 실직을 해서 신규로 실업수당을 청구하는 사람들이 이만큼이나 많아졌다라는 걸 의미를 합니다. 앞서 살펴봤던 ADP 보고서에 이어서 이 실업수당 청구 건수까지 미국의 고용시장을 들여다볼 수 있는 경제지표들이 간밤에 조금 쏟아져 나온 건데요. 통일성 있게 시장의 냉각 시그널이 확인됐다라는 걸 우리가 체크할 수 있었습니다. 항상 계속해서 나오는 경제지표를 확인해 봐야 된다라는 게 연준의 입장이었기 때문에 이런 흐름이라면 금리 인하 시기가 앞당겨지는 거 아닐까, 또 횟수가 늘어날 수 있는 거 아닌가 하고 시장이 더 기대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고용지표 외에도 서비스 산업 관련한 지표도 발표가 됐습니다. 바로 ISM 비제조업 구매 관리자 지수, PMI라고 하죠. 이 수치가 발표가 됐는데요. 전문가들의 전망치는 52.6이었고요. 직전월의 수치는 53.8이었습니다. 원래 이 비제조업 PMI 수치가 50을 넘는 경우에는 비제조업 부문의 경기가 호황임을 나타내고 오히려 반대로 50 밑으로 수치가 내려오면 경기가 위축된다는 걸 의미를 합니다.
그런데 예상치보다도 또 직전월의 수치보다도 크게 하락하는 모습을 보인 데다가 이제는 50 밑으로 내려오면서 비제조업 경기가 위축됐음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원래 직전월까지만 해도 나타났던 수치가 지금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50 이상이었습니다. 지난번에 발표됐을 때 50 이상으로 갑자기 결과가 나와서 경기가 다시 좋아지고 있는 거 아닌가? 라고 시장에는 조금 악재로 반영이 될 만한 부분이었는데 다시 40대로 내려오면서 경기가 위축되고 있다라는 쪽으로 다시 무게가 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잇따라 발표된 지표들이 같은 방향을 가리키고 있다 보니까요. 아무래도 연준이 이 수치들을 무시할 수는 없을 것으로 보이는 상황입니다. 주식시장뿐만 아니라 이 암호화폐 시장까지 모두가 미국의 기준금리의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는 만큼 당분간은 그 어느 때보다도 경제 지표들이 발표가 될 때 시장이 즉각적인 반응을 보일 것이다 라는 거는 조금 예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경제지표 발표 일정들 꼭 체크하시면서 시장 반응에 잘 대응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거시경제에 대해서 이렇게 첫 번째로 만나봤습니다. 요즘 같은 경우에는 거시경제도 조금 불안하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금리를 인하를 한 해 만에, 한 번 한 해, 두 번 한 해 이런 결과들 또 이런 의견들에 따라서 시장이 계속 변화하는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요. 여러분이 이런 경제 지표들이 발표되는 날에는 어떤 수치로 발표가 되는지, 이게 어떤 부분을 의미하는지, 또 우리 시장에는 어떻게 작용하는지까지 꼭 꼼꼼하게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거시경제 한번 살펴봤으니까 이제는 조금 시야를 좁혀볼까 합니다. 두 번째로는 비트코인의 가격 추이와 전망을 다시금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번 주에도 분명히 월요일에 7월이 시작되면서 월요일부터 분위기가 좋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요. 어제 비트코인의 가격 6만 달러선 밑으로 내려가는 모습을 보였었습니다. 낙폭을 조금 회복하기는 했지만 그래도 지난 주말의 상승분은 다 반납했다라고 볼 수 있는 상황인데요. 어제 방송에서도 언급을 했었지만 제롬 파월 미국 연준 의장이 22포럼에서 전한 비둘기파적 발언 때문에 뉴욕 증시는 오히려 환호하는 모습을 보였었습니다. 인플레이션을 목표 수준으로 되돌리는 데 있어서 상당한 진전을 이뤘다라고 얘기를 하기도 했고요. 경제 지표들이 우리가 디스인플레이션 경로로 되돌아가고 있음을 시사한다라고도 얘기를 하긴 했습니다. 방송에서 다 짚어드렸던 내용이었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 암호화폐 시장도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으로 상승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오히려 crypto 시장에서는 파월 의장 발언 중에서 금리 인하를 위해서는 더 많은 확신이 필요하다라는 이 부분에 조금 더 집중을 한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을 기존 입장을 되풀이한 것으로 또 금리 인하 시기에 대한 불확성이 해소되지 않았다라는 식으로 지금 받아들인 건데요. 연준이 그때그때 경제 지표에 따라서 대응하는 방식을 계속 이어갈 것이다 라는 신호로 여겨지면서 암호화폐 시장에는 다시 하방 압력이 가해졌습니다. 요즘은 계속해서 이 crypto 시장과 또 뉴욕 증시가 디커플링 현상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 흐름이 좀 반대 양상을 띠고 있기 때문에 뉴욕 시장이 환호했다면 오히려 crypto 시장에는 조금 안 좋은 입김으로 작용할 수도 있지 않을까, 이 점도 좀 유념을 해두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이 때문에 현재 비트코인의 가격은 6만 달러 선에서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죠. 그래프는 어젯밤 11시 반을 기준으로 가져온 건데요. 24시간 동안의 흐름만 보더라도 갑자기 가파른 하락 추세를 보인다는 점 여러분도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비트코인의 가격만 볼 때는 이러다 계속 떨어져 버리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겠고요. 이제 진짜 비트코인의 시대는 간 건가 하는 생각도 드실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비트코인에 대한 여전히 낙관론이 유지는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7월에는 비트코인이 역사적으로 상승하는 달이었다라는 이 의견에 조금은 어느 정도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코인데스크에 따르면 비트코인의 가격이 7월에 평균적으로 9.6%의 수익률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강한 반등을 보이는 경향이 있다는 걸 의미하겠죠. 여기에 또 QCP 캐피탈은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6월이 약세장이었던 경우에는 7월에 수익률이 더 높아지는 경향을 보였다라고 언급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 의견으로만 놓고 본다면 그래도 확실히 7월에 가격이 좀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기대감을 품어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건 올해 비트코인의 가격 그래프인데 제가 1월부터 지금까지의 흐름을 한번 살펴보고 싶어서 가져왔습니다. 확실히 보시는 것처럼 6월 내내는 내리막길을 걸었습니다. 그래프상에서 이 부분이겠죠. 6월에 내리막길을 걸었기 때문에 지금 만나봤던 그 QCP 캐피탈의 의견처럼 6월이 약세장이었으니까 7월에 올라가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거든요. 그런데 또 실제 데이터를 통해서도 입증이 됐다고 합니다. 지난 10년 동안의 비트코인의 7월 평균 이 그 가격 흐름을 살펴보니까 11% 이상 상승을 했고요. 10년 중에 7번 이상은 플러스 수익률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의견을 만나보다 보면 이게 과연 진짜일까라는 <laughs> 마음이 들지 않으시나요? 저는 팩트체크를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2019년부터 흐름이 어땠는지를 같이 체크해보려고 가져왔습니다. 우선 2019년 비트코인 가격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6월부터 쭉 올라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오히려 7월에는 6월에 올라간 것 대비해서 좀 오르락 내리락 하는 모습을 보였다라고 할 수 있겠죠. 2022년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2022년에는 오히려 계속해서 별다른 움직임이 없었기 때문에 7월에도 그 지지부진한 흐름을 조금 이어가는 듯한 모습이었습니다. 19년과 20년을 살펴보면 이상하네. 7월에 올라간다 그랬는데 안 올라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지 않으시나요? 저는 그래서 2021년도 좀 봐야겠다라고 계속 체크를 해봤습니다. 그런데 21년에는 이 7월 초반에는 조금 내림세를 보이긴 했지만 후반에는 다시 올라가는 모습을 확실히 보이기는 했습니다. 그리고 22년도 살펴보면요. 7월에 꾸준히 오르락 내리락을 반복하긴 하지만 완만한 상승 추세를 이어갔다라는 것도 확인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023년 이때는 계속해서 횡보하는 모습을 보였죠. 이렇게 19년부터 23년까지 정말 7월의 흐름이 어땠는지 그래프를 통해서 좀 체크를 해봤습니다. 7월에 뭐 확실히 오름세를 보인 해도 있었지만 7월마다 뭐 규칙적으로 완연한 상승 흐름을 보였다라고 얘기를 하기에는 이 데이터로는 조금 역부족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물론 분석가들이 말하는 계절성도 뭐 무조건 이런 흐름이 나타난다라는 건 아니겠죠. 주식시장에서도 뭐 계절에 따른 흐름이 나타나긴 합니다. Sell in May라는 말도 있고요. 산타랠리라는 용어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crypto 시장 안에서도 좀 계절성을 어느 정도는 유념을 해두는 게 좋다라고는 생각을 하지만 분석가들이 7월에는 오른다더라라는 이 얘기를 무조건적으로 믿지는 않으시면 좋겠습니다. 그 의견만을 믿고 매매 전략을 세우기에는 너무 리스크가 크다라는 거를 말씀드리면서 이렇게 분석가의 의견이라도 스스로 한번 팩트체크 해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두 번째 내용, 비트코인의 가격 추이 그리고 전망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봤습니다. 마지막 내용도 한번 빠르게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현물 ETF에 대한 기대감이 도대체 어디까지 뻗쳐나갈 것인가 이제는 궁금해지긴 합니다. 시바이누의 선물 출시 예정 소식이 전해지면서요. 이제는 시바이누가 나중에 현물 ETF까지 출시되는 거 아니냐라는 기대감이 불러일으켜지고 있습니다. 미국의 대표적인 암호화폐 거래소죠. 코인베이스가 오는 7월 15일부터 시바이누를 포함해서 아발란체, 체인링크, 폴카닷, 슬레라루만의 이 선물 거래를 시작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코인베이스의 자회사는 6월 말에 미국 상품 선물거래위원회 CFTC에 이와 관련된 신고서를 제출을 했는데요. CFTC에서 승인을 받게 된다면 15일부터 선물 계약이 출시될 예정인 겁니다.
월요일 crypto 헤드라인 내용을 통해서 짚어봤던 내용이 있는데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이 솔라나의 현물 ETF 승인 가능성이 낮은 이유로 선물 거래가 선행되지 않았다라는 점이 꼽혔었죠. 선물 거래가 충분한 기간 동안 일어나야 현물과의 가격 상관성을 입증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었는데 이 부분에서 솔라나 현물 ETF는 문제점에 직면할 것이다 라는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시바이누의 선물이 출시되면 자연스럽게 다음 스텝으로 현물 ETF로 기대감이 몰려갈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이 점을 두고 현재 시바이누의 커뮤니티 상에서는 기대감이 더욱더 커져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더리움의 현물 ETF 승인을 앞두고 그 뒤를 이을 알트코인 현물 ETF는 또 주인공이 누가 될까라는 데 시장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이런 상황 속에서 시바이누의 선물이 과연 출시될 수 있을지, 정말 출시된다면 진짜 현물 ETF로까지 이어질 수 있을지 이 부분도 조금 관심 있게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거시경제 측면에서부터 비트코인 그리고 시바이누에 관련된 얘기까지 나눠봤습니다. 지금 흐름 사실 굉장히 조금 답답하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 중립적인 시각을 유지해야 되는 때일 것 같습니다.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요. 분석가들의 의견이라도 긍정적인 거, 부정적인 거 모두 다 체크를 하시면서 투자 전략을 스스로 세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해드리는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 해당 자산의 가치 또는 상승 하락을 보장하진 않는다는 점 꼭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더욱더 알찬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